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삼월을 맞이하여 제한적이긴 해도 각급 학교에서 개학을 하면서 오가는 학생들을 보니 코로나의 긴 터널 끝이 보이는 듯 합니다. 오늘은 보물 제칠십칠 호로 지정된 고려 중엽의 춘천 칠 층 석탑을 보면서 불교의 나라 미얀마를 찾아보려 합니다. 그런데 민주화의 길을 걷던 미얀마에 최근 쿠데타가 발생하여 국민들의 저항이 거세지면서 날로 그 희생이 커져가고 있는 안타까운 사정입니다. 이에 세계 각국에서는 군과 경찰의 폭력적인 탄압 중단을 요구하며 구금된 인사들의 즉각 석방과 민주화와 평화의 회복을 강력히 촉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것을 염두에 두면서 몇 차례에 걸쳐 미얀마를 방문하면서 보고 느꼈던 미얀마에 깔린 저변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미얀마는 전생에 인연이 있어야 올 수 있다는 은재의 나라라고도 합니다. 아마도 버마라고 하면 친근감을 느낄런지 모르겠네요. 방글라데시, 인도, 중국, 라오스, 태국 등으로 둘러싸여 역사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정치 경제적으로나 중요한 위치에 있지요. 대개 미얀마를 방문할 때는 예전 수도인 양곤을 통해 입국합니다만 이번에는 예전과 달리 항공기가 아닌 육로와 해로만을 이용하면서 우리나라에서 싱가포르까지 왕복할 생각으로 중국 속의 미얀마로 일컫는 국경도시 서려 루리로 출발했습니다. 운남성 대리에서 국경도시 서려행 고속 침대버스에 올랐습니다. 너무나 편하고 좋더라고요. 육로로 미얀마 입국 사정을 알아보려고 출입국 검문소로 갔으나 국경지역의 외국인 출입은 반정부 활동으로 이전에 금지 지역에서 허가 지역으로 완화되었으나 육로로 입국할 수 없음을 알았습니다. 미얀마는 예로부터 옥의 산지로 유명한데 미얀마에서 곤명에 이르는 길을 옥의 길이라고 불러왔으며 그 중심지가 바로 이곳입니다. 비치를 사랑했던 청나라 말기 서태후의 얘기는 유명하지요. 출입국 관리소 부근의 도랑 국경선입니다.
한 마을에 두 나라라는 뜻의 일채양국 공원 안에 미얀마의 불교 문화를 볼 수 있지요. 서려시의 여기저기서 미얀마 불탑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 이곳은 미얀마 문화를 한 군데 모아놓은 듯한 느낌입니다. 마을 안 수공예품 가게 입구와 안에는 태국과 라오스의 북부, 미얀마 산악지대에 거주하는 목이 긴 카렌족 여인들이 가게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국경 선임을 알리는 국경 경계석과 황색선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국경지역 주민들의 모습과 경계석에 기대어 기념 촬영하는 광경에 평화로움이 와닿고 있었습니다. 육로로 미얀마로 가는 대신 국경도시를 잘 보고 곤명으로 다시 돌아와 항공기로 미얀마 북부의 중심도시 만달레이로 향했습니다. 대부분 귀국하는 미얀마인들이었지요. 비행기에서 내려다보니 우기로 많은 논들이 침수된 것을 보니 안쓰러움이 앞섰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양곤에서 수중열차를 타고 방문했던 만달레이의 모습이 새삼 그려지고 있었습니다. 공항에 내리니 직접 호텔을 경영하는 부부가 나와 권유하는 바람에 그들의 차를 타고 시내로 들어갔습니다. 벌써 많은 세월이 흘렀건만 도중에 보이는 거리 모습이 변하지 않은 것에 마음이 저렸습니다. 의외로 공항까지 나온 호텔 주인은 대만 국적의 부부로 교통편 등 여러 편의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운전기사가 자신의 아들이 다니는 사립초등학교에 가보자 하여 갔지요. 흙바닥에 지저분한 벽과 망가진 기자재가 대부분인 보통 공립학교와는 달리 청결하고 분위기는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만난 교장 선생님은 학교 소개를 잘해 주었습니다. 알고 보니 운전기사의 부인은 가까운 전문학교 선생이라 학비 부담이 가능하다며 자식의 미래를 위해 열심히 일한다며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만달레이의 명소인 우베인 목교로 가는 길목부터 붐비고 있었습니다. 날도 덥고 하니 호수바람과 물은 사람의 마음을 시원케 해주기 때문이기도 하겠지요. 또한 목교를 거닐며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힐링을 얻고 있음도 느꼈습니다. 특히 건기에는 드넓은 듯한 호수가 바닥에 보인다고 하니 건기와 우기의 차이가 큼도 알았지요. 이어 이리와디 강이 잘 보이는 사가잉 언덕의 사원에도 올라 보이는 수많은 불탑만큼 좋은 일이 많이 생기기를 기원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한쪽에는 세계 제이 차 대전 중 버마 전선에서 죽은 일본군의 혼을 달래는 비석을 보며 다시 한번 이 나라의 역사를 음미해 보았습니다. 하루 피로도 풀 겸 이곳의 유명한 인형극을 보러 인형극장으로 갔지요. 각국에서 온 여행객으로 가득하더군요. 그리고 대학 분위기는 어떨까 하여 만달레이 대학을 찾았습니다. 이 나라 두 번째로 큰 종합대학이지요. 예전에 왔을 때는 군사정부가 학생들의 소요를 막기 위해 대학을 오랫동안 폐쇄하여 근처에도 얼씬하지 못했었습니다.
이번에는 캠퍼스 안에는 눈치를 보며 겨우 들어갈 수 있었지만 수치 여사가 이끄는 민주정부가 들어섰다 하지만 대학의 봄은 멀었음을 느꼈습니다. 자유롭고 패기 넘치는 캠퍼스이어야 할 대학은 스산함마저 느꼈습니다. 대학본부 앞 나무 그늘 아래 십여 마리의 개들만이 자유로울 뿐이었습니다. 강의실이나 실험실 등은 낡고 먼지가 쌓여 갑갑함이 엄습해 왔습니다. 아직도 군부의 입김이 수치 여사의 민주정부를 여전히 압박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로 보아 군사정부의 재등장은 시간 문제로 보였습니다. 역시 만달레이 왕궁을 빼놓을 수는 없지요. 예전에 왔을 때는 이곳 주둔 군부대의 사령부로 이용하여 얼씬도 못했었지만 다행히도 전부는 아니더라도 개방하여 보여주니 민주화의 덕이 아니었나 싶었습니다. 멀리 불자들의 순례지인 포파산의 석양빛이 이 나라의 염원이 무엇인지 호소하고 있는 듯한 모습에 마음이 경건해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나요? 미얀마 정부 호텔 관광부의 통계 자료를 보면은 미얀마와 국경을 접하고 있는 태국, 중국, 그리고 일본에 이어 많은 관광객이 다녀간 나라가 바로 한국입니다. 이들 가운데 미얀마를 동남아의 마지막 남은 투자국이라고 말하는 이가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최근 군사 쿠데타로 미, 미래 미얀마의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얀마가 지닌 정치, 경제, 자원 측면에서의 잠재력은 매우 큽니다. 그래서 진정한 자유와 민주화가 보장되는 가운데 경제 발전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해 봅니다.